범죄도시사가 개봉했습니다. 오픈 첫날인 평일 오후에 갔는데도 사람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재미있는 영화에는 언제나 사람들이 극장으로 찾아오더라고요. 범죄도시는 일 편이 성공을 거둔 후 시리즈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시리즈물로 기획을 했다고 하는데 흥행에도 성공했으니 당연하겠죠. 심지어 범죄도시 이 편과 삼 편은 천만 관객을 돌파했으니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죠. 보통 시리즈물은 뒤로 갈수록 관객이 줄어드는데 연속으로 천만을 돌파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한국에서 범죄도시에 대한 사랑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지금까지 히어로물이 딱히 없었습니다. 시리즈물이 제작되긴 했어도 이처럼 큰 사랑을 받은 작품도 거의 없고요. 뭔가 저 캐릭터는 해낼 것이라는 믿음. 아마도 범죄도시가 성공하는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합니다. 주인공인 마석도는 어떤 일이 있어도 결국에는 사건을 해결할 것이라는 믿음 말이죠. 여기에 액션도 타격감이 상당히 큽니다. 아기자기한 것보다 액션이 크죠. 마동석 덩치 자체가 워낙 거대해서 액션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액션 스타와 달리 주로 주먹을 쓴다는 점도 다른 점입니다. 엄청나게 빠른 스피드로 적을 제압하기는 힘들죠. 그보다는 주먹 한 방으로 적을 제압하는 압도적인 위압감. 그런 점이 사람들이 마석도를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여기에 유머도 적절하게 섞여 진지한 얼굴과 달리 웃음을 선사하는데요. 이런 점이 여전히 범죄도시를 사람들이 기대하는 거 아닌가 합니다. 평일 낮에 사람들이 많이 극장에 찾아간 이유고요. 워낙 마석도가 강력하니 빌런이 어떠냐가 관건인데요. 이번에는 머리를 쓰는 빌런과 몸을 쓰는 빌런으로 나눠집니다. 범죄도시는 아직까지는 머리보다는 몸을 쓰는 빌런이 좀 더 강력합니다. 이번 범죄도시사에는 아이티 천재라고 불리던 장동철 역을 이동휘가 연기하고요. 특수부대 출신으로 온라인 불법 도박 사이트 운영하는 백창기 역을 김무열이 연기합니다. 이 둘은 서로 협력해서 한국에서 거의 독점으로 온라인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기에 돈을 쓸어담고 있죠. 자신들에게 모든 도박꾼이 몰려들게 하기 위해 다른 도박 사이트가 좀 뜬다 하면 가차없이 제거합니다. 이런 불법 도박장을 운영하는 곳이 필리핀입니다. 한국에서는 그렇게 거대한 창고와 같은 곳이 힘들기도 하겠지만요. 무엇보다 아이피 추적을 통해 발각될 가능성이 크니까. 필리핀에서 따로 도박을 하면서 이를 근거로 방송을 송출해서 돈을 버는 구조죠. 다른 불법 도박장도 전부 필리핀에 있다는 가정으로 전개되더라고요. 초반에 한국에서 아이티 관련 졸업생을 잡아들여 관리하는 걸로 나옵니다. 이와 관련되어 이동휘가 판을 짜고 한국에서 편하게 돈을 벌고 있고요. 김무열이 현장에서 뛰며 불만이 커지니 지분을 더 주겠다는 식으로 달랩니다. 이전과 달리 이번 김무열이 연기한 빌런은 상당히 절도 있는 액션이 특징네요. 이전까지는 좀 단순무식하게 저돌적으로 달려들었는데요. 특수부대 출신이라 칼을 들고 정확히 급소만 찌르는 액션을 선보이더라고요. 직속 부하로 조부장이 있는데 마석도와 대등하게 싸우더라고요. 김지훈 배우가 연기했는데 실제로 복서 선수 출신으로 현재 복서 트레이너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범죄도시 삼에서 장이수가 나오지 않아 아쉬웠는데요. 범죄도시 삼 마지막에 나온 예고편이 범죄도시 사 편에 그대로 나오더라고요. 극에서 감초 역할을 제대로 하는데요. 이번에도 그 역할을 너무 천연덕스럽게 잘했습니다. 비밀경찰 역할을 맡겼는데 진실이 알려졌을 때 관객이 전부 웃더라고요. 생각보다 출연 분량은 적었지만 워낙 인상이 강렬해서 기억에는 제일 남습니다. 그동안 여성 배우가 나오지 않던 시리즈였는데 이번에는 이주빈이 광수대에 함께 하더라고요. 배경이 갈수록 좀 거대해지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번에는 특이하게도 필리핀을 정작 마석도가 가진 않습니다. 오히려 참신한 느낌이더라고요.
영화 내용을 볼 때 굳이 필리핀을 가야 할 이유가 없기도 하고요. 한국 영화에는 늘 시작할 때 투자자가 자막으로 가득 나와 불만이었는데 크게 히트해서 그런지 깔끔하게 없더라고요. 헐리우드 영화가 제작사와 배급사만 나오는 것처럼 말이죠. 아쉬운 건 범죄도시 삼 편 시작하자마자 크게 웃게 만들었던 게 이번에는 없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웃음 코드는 좀 적어진 느낌인데요. 그래도 중간중간 상황으로 관객들이 꽤 웃더라고요. 마동석이 유머에 꽤 진심인 듯한데 이번에는 넣기 애매했나 봅니다. 시리즈가 이어지면서 과연 계속 성공할 것인가에 대해 가장 궁금해하는 듯한데요. 제가 볼 때 이번 범죄도시 사 편도 성공은 할 듯합니다. 천만 관객은 단순히 성공 이상이라 모르겠지만요. 최소한 보면서 지루하지 않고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영화거든요. 아쉬운 게 있다면 빌런이라고 저는 봅니다. 범죄도시 일 편의 윤계상과 이 편의 손석구만큼의 임팩트가 적거든요. 범죄도시 오 편에는 좀 더 또라이가 나왔으면 해요. 일 편과 이 편에 나온 빌런은 좀 그런 느낌이 강했거든요. 영화 마지막에 자막으로 실제 있었던 사건을 모티브로 만들었다는 점이 나오는데요. 해당 사건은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다뤘던 적이 있습니다. 시리즈물이 계속될수록 피로도가 올라갈 수 있는데 최소한 범죄도시 사까지는 괜찮을 듯하네요. 무엇보다 석도형 하고 위기 상황에 부를 때 저도 속으로 외치는 걸 보며요.